피부 탄력. 이제는 집에서 피부 탄력과 주름 개선이 한 번에. 여러분, 집에서 울세라를 직접 경험할 수 있다면 어떠실 것 같으세요? 홈세라로 매일 리즈 갱신해보세요. 피부과 시술의 높은 비용과 시간 부담 또는 홈케어의 한계로 고민이셨다면 오늘 영상에 주목해 주십시오. 이제 비싼 시술 대신 집에서 전문가 수준의 관리를 직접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바로 홈쎄라 야노시호 하이푸 뷰티 디바이스인데요. 가정용 울세라로 피부과 시술 핵심 기술인 하이푸를 그대로 담아 탄력과 리프팅을 선사합니다. 십만 샷 패키지로 얼굴 전체를 빈틈없이 관리하고 핸디형 디자인과 유에스비 충전으로 언제 어디서든 간편하게 사용 가능합니다. 시간과 비용 부담 없이 매일 어려지는 경험을 선사하는 것이죠. 매일 어려지는 기적? 이제 홈쎄라 야노시호로 피부 자신감을 되찾아보시기 바랍니다.